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 유대자본 세력이 대조선을 무너뜨린 후 대조선의 문양과 깃발을 자기들 것인 양 가져다가 쓰고 있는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찌 문양은 대조선 당시에 사용하던 문양입니다. 지금은 악의 축으로 묘사되어 수모를 당하고 있지만, 나찌 문양은 세종황제 임금님의 모자인 익선관의 절만자 나찌 모양이 수놓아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조선 당시에 인디언 복장이나 건물 등 여러 곳에 절만자 나찌 모양을 사용했었습니다. 대조선 당시에 덕국으로 불리던 독일의 영어 발음은 저만으로 확실히 절만에서 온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나찌의 영어 발음 나찌는 우리 대조선을 일컫는 지나, 차이나, 진화를 반토막으로 나누어서 거꾸로 읽으면 나찌가 됩니다. 이렇듯 자세히 관찰해 보면 대조선의 흔적을 여기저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열도 짝퉁 일본이 쓰고 있는 일장기와 욱일기도 대조선 당시에 우리 선대들이 쓰던 깃발입니다. 전세계 조선의 영역에서 대조선의 상징인 일장기가 휘날렸었음을 대조선 당시의 신문, 주간지, 삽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을 대표하는 독수리 문장도 대조선 문장입니다. 대조선 황실이 사용하던 문장입니다. 대조선 멸망 이후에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가 대조선의 모든 깃발과 문양을 자기들 것으로 만들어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오늘 전해드리는 정보를 들으면 국뽕에 취해서 이것저것 다 갖다 붙여서 대조선 우리나라 것이라고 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생각이 드신다면 진짜 그러한가, 진짜 그것이 역사적인 사실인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나라 잃은 민족입니다. 우리 선대들의 진짜 땅과 황금과 얼과 정신과 의식을 잃고 살아가는 실향민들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고지도와 조선왕조실록과 고증 자료들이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진짜 역사적으로 어떤 일이 우리 선대들에게 있었는지, 어떻게 모든 것을 잃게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서 정신과 얼과 의식을 제대로 세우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